저희 이제 Talk About You라고 약간 이렇게 감미로운 곡이에요. <laughs> 그러니까 많이 좋아해 주세요. 그리고 따라 불러주세요. 아시는 분들. 자, 그럼 시작해볼까요?
네, 저희가 이렇게 달렸으니까 잠깐은 좀 잠잠한 시간을 가져볼까 봐요.
너무 어린이 그런데요?
<laughs> 자, 그러면 네, 노래해주세요. <laughs>
스타트!
네가 내 친구의 친구 얘긴데 한번 들어봐 줄래? 글쎄 그 친구가 몰래 누구를 좋아하게 되었대. 온종일 그의 생각에 무력에 하루를 보낸대. 어디 가도 누굴 만나도 세상이 다 그래도 전화하지 않아. 너무 전하고 싶은데 혹시 멀어지게 될까봐 아무 말 못하고 있대. I talk about you, talk about you, I talk about you, talk about you. 이제 그만 눈치 좀 채 이 바보야. I talk about you, talk about you, I talk about you, talk about you. 이 얘기 속에 숨겨진 내 마음을. 사실 이건 정말 비밀 얘긴데 내게만 말해줄게. 글쎄 그 친구가 오늘 그에게 몰래 고백한 거래. 어떻게 말을 꺼낼까 밤새도록 고민을 했대. 말처럼 말해버리면 정말로 쳤던 줄 아파하지 않아. 그냥 말하고 싶은데 괜히 어색해질 것 같아. 돌려서 말하고 있대. I talk about you, talk about you, I talk about you, talk about you. 이제 그만 눈치 좀 채 이 바보야. I talk about you, talk about you, I talk about you, talk about you. 이 얘기 속에 숨겨진 내 마음을. 서툴기는 하지만 나 서두르진 않을게. 네 맘과 내 맘이 마주볼 수 있게. 소중한 건 언제나 곁에 있다 하잖아.
이제 내 옆에 날 바라봐. I talk about you, talk about you, I talk about you, talk about you. 이제 baby 내게 말해 보여. I talk about you, talk about you, I talk about you, talk about you. 속에 숨겨둔 네 맘을 I wanna tell you that I love you. It's so
어.